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제법 날이 선선해지면서 가을 분위기가 성큼 느껴지는데요. 언택트 관광 명소를 소개하는 경북의 미소. 오늘은 가을이 오는 길목 청도 읍성 풍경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청도는 산도 물도 맑으면서 인심까지 좋은 삼청의 고장입니다. 청정한 기운에 이끌린 사람들이 사계절 오가는 곳이지만 최근 들어서 유독 인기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청도읍성인데요. 가을이 오는 길목 청도읍성은 온통 초록빛 세상입니다. 풀잎은 풀잎대로, 하늘은 하늘대로 그 빛이 더 짙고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선뜻 나들이 하기가 쉽지 않았던 여름 대신 이 무렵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계속 태풍도 오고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다가 요즘 날씨 다시 좋아졌는데 이제 나들이 하기 좋은 곳이 여기더라고요.
청도읍성은 흙을 쌓아서 만든 고려시대의 성을 조선시대에 돌로 재건축한 곳인데요. 당시의 건축물이 잘 복원돼 있어서 색다른 볼거리를 전해줍니다. 조선시대에 말을 빌려주고 관리하던 고마청, 형벌을 집행하고 죄인을 가두는 형옥, 남산에서 흘러내린 물을 인공적으로 가둔 성내지까지 아주 다양하지만 압권은 성내지의 사계를 바라볼 수 있는 청심정입니다.
SNS로만 보다가 엄청 요즘 hot place더라고요. 그래서 왔는데 되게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직 좀 꽃이 안 펴가지고 아쉽기는 한데 푸르러가지고 애기들 뛰어놀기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SNS에는 작약부터 해바라기, 연꽃을 배경으로 한 청도읍성의 사계가 화제입니다. 청도읍성은 가볍게 산책하기에 좋은 곳이지만 떠오르는 일몰 명소기도 합니다. 해질녘 서산에 걸린 석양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제가 평소에 노을 지는 것도 많이 좋아해서 여러 군데 많이 찾아다니기는 하는데요. 말대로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경상북도 선정 언택트 관광명소 8번째 청도읍성이었습니다.